자, 사십 번 문제입니다. 대한민국 헌법상 공무원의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일 번부터 사 번까지 한번 좀 볼게요. 대통령, 국무총리, 국무위원, 행정부 각 부의 장, 헌법재판소 재판관, 법관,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, 감사원장, 감사위원, 기타 법률 정한 공무원이 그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할 때에는 국회는 탄핵의 소추를 의결할 수 있다. 자, 뭐 우리가 탄핵의 어떤 이런 과정들은 좀 여러분들이 실제 상황을 통해서도 많이 학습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할 수 있죠. 자, 이 번 국회의원은 국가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한다. 음, 맞습니다. 자, 삼 번 공무원인 근로자는 법률이 정한 자에 관계없이 단결권, 단체교섭권 및 단체 행동권을 가진다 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어떤 법률이 정한 자에 관계없이가 아니라 법률에 한정해서 뭐 이렇게 된다기 때문에 요게 옳지 않죠. 자, 사 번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행위로 손해를 받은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국가 또는 공공단체에 정한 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또 답을 살펴보시면은, 자, 공무원은 근로자는 법률이 정하는 자에 한하여 이렇게 된다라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, 자, 관계없이 된다라는 것들은 틀렸다는 거 여러분들 이 법령도 함께 좀 살펴보시고, 나머지 지금 헌법에서 이렇게 지금 공무원들의 어떤 의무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는 것들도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은 문제를 해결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될 겁니다.